요즘 드론 쓰시는 분들 많죠? 그런데 혹시 하늘을 나는 드론, 편리함 뒤에 숨겨진 여러분의 드론이 개인정보를 유출하거나 해킹에 노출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안녕하세요. 드론 보안과 프라이버시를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리는 토미의 정보세상입니다. 실제 사고 사례부터 최신 드론 보안 이슈, 우리가 놓치기 쉬운 개인정보 보호 팁까지 드론을 사용하는 모든 순간 여러분의 안전을 지켜드립니다. 지금부터 현실과 가상이 충돌하는 디지털 공간의 문을 함께 열어보시죠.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이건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당신의 생존 전략입니다. 지금부터 함께 하늘 위의 리스크 및 개인정보 위협을 분석하는 정보의 비행을 시작해 볼까요? 정보보안의 기본 원칙. 정보보안은 현대기술 환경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요소 중 하나로 자리 잡았다. 특히 드론과 같은 첨단 기술 시스템에서는 정보보안의 원칙이 더욱 절실하게 요구된다. 정보보안의 기본 원칙은 크게 기밀성, 무결성, 가용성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다. 기밀성은 허가되지 않은 사용자가 중요한 정보에 접근하는 것을 방지하는 원칙이다. 드론 시스템에서 이는 매우 중요한데 드론이 수집하는 데이터나 비행 경로, 임무 관련 정보 등이 외부에 유출되면 심각한 보안 위험이 발생할 수 있다. 따라서 드론의 데이터 통신은 강력한 암호화 기술을 통해 보호되어야 한다. 무결성 원칙은 데이터가 전송 과정에서 변조되거나 훼손되지 않도록 보장하는 것이다. 드론 시스템에서 이는 더욱 중요한데 드론의 비행 제어 명령이나 수집된 정보가 악의적인 제3자에 의해 변경되면 심각한 위험이 초래될 수 있다. 이를 위해 디지털 서명, 해시 함수 등의 기술을 활용하여 데이터의 무결성을 검증해야 한다. 가용성 원칙은 필요한 시점에 정보와 시스템에 접근할 수 있도록 보장하는 것이다. 드론 운용 과정에서 통신 두절이나 시스템 장애는 치명적일 수 있으므로 이중화된 통신 시스템과 백업 메커니즘을 구축해야 한다. 또한 사이버 공격으로 인한 서비스 거부 공격에 대비한 대응 전략도 필수적이다. 이러한 정보 보안 원칙을 드론 시스템에 적용하기 위해서는 다층적인 보안 접근법이 필요하다. 하드웨어 수준의 보안, 소프트웨어 레벨의 보안, 네트워크 보안, 데이터 보안 등 모든 영역에서 통합적인 보안 전략을 수립해야 한다. 특히 드론의 특성상 원격 제어와 데이터 전송이 빈번하게 발생하므로 안전한 통신 프로토콜 개발과 지속적인 보안 업데이트가 중요하다. 암호화된 통신 채널, 강력한 인증 메커니즘, 실시간 보안 모니터링, 시스템 구축 등이 핵심 대응 전략이 될 것이다.
또한 드론 운용 인력에 대한 보안 교육과 인식 제고도 간과해서는 안 된다. 기술적 보안 조치와 더불어 인적 보안도 정보 보안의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이다. 보안 정책과 가이드라인을 명확히 수립하고 정기적인 보안 교육과 훈련을 통해 인적 보안 수준을 지속적으로 강화해야 한다. 안티 드론 기술의 발전. 드론 기술의 급속한 발전에 따라 안티 드론 기술 역시 놀라운 속도로 진화하고 있다. 초기에는 단순한 탐지 시스템에 불과했던 안티 드론 기술은 이제 복합적이고 정교한 대응 방식을 갖추게 되었다. 현대의 안티 드론 기술은 크게 탐지, 식별, 대응의 세 가지 핵심 영역으로 나눌 수 있다. 탐지 기술은 레이더, 음향 센서, 광학 카메라 등 다양한 센서 기술을 활용한다. 이러한 센서들은 드론의 미세한 움직임과 소음까지 감지할 수 있는 고성능 장비들로 작은 드론도 놓치지 않고 포착할 수 있다. 특히 최근에는 인공지능 알고리즘을 접목해 드론의 비행 패턴과 특성을 실시간으로 분석하는 기술이 급격히 발전하고 있다. 식별 기술은 탐지된 드론의 종류와 위협 수준을 정확히 판단하는 단계이다. 머신러닝 기술을 통해 수많은 드론 모델의 특성을 학습하고 해당 드론이 민간용인지 군사용인지 또는 잠재적 위협이 되는지를 즉각적으로 판단한다. 이 과정에서 드론의 크기, 비행속도, 통신 주파수 등 다양한 데이터가 종합적으로 분석된다. 대응 기술은 가장 혁신적인 분야로 드론을 무력화하거나 통제하는 다양한 방식을 포함한다. GPS jamming, 전자기 펄스 방식, 네트 건과 같은 물리적 차단 방식 등 매우 다양한 대응 기술이 개발되고 있다. 특히 최근에는 대응 기술의 정밀도와 효율성이 크게 향상되어 주변 시설이나 인명피해 없이 드론을 안전하게 무력화할 수 있는 기술들이 등장하고 있다. 더욱 주목할 만한 점은 안티 드론 기술이 단순한 방어 기술을 넘어 예측 및 선제 대응 기술로 진화하고 있다는 것이다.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분석 기술을 활용해 드론의 잠재적 위협을 사전에 예측하고 그에 맞는 맞춤형 대응 전략을 수립하는 수준에 이르렀다. 광고 드론부터 군사용 드론까지, 그리고 테러리스트들이 사용할 수 있는 소형 드론까지 대응할 수 있는 안티드론 기술의 발전은 국가 안보와 개인의 프라이버시 보호에 필수적인 요소가 되어가고 있다. 기술의 복잡성과 위협의 다양성을 고려할 때 안티드론 기술의 지속적인 연구와 발전은 앞으로도 매우 중요한 과제가 될 것이다. 사례 연구 성공적인 안티드론 시스템. 현대사회에서 드론 기술의 급속한 발전은 다양한 보안 위협을 야기했다. 이에 대응하기 위해 여러 국가와 기관에서 혁신적인 안티드론 시스템을 개발하고 운영하고 있다.
대표적인 사례로 미국 공군의 AUDS를 들 수 있다. AUDS 시스템은 전자기 방해와 jamming 기술을 결합하여 불법 드론을 효과적으로 무력화할 수 있다. 이 시스템은 레이더 추적 기술과 광학 감지 장치를 통해 드론을 탐지하고 고출력 전자기 신호를 발생시켜 드론의 통신 및 제어 시스템을 차단한다. 실제로 중동 및 국경 지역에서 테스트를 통해 그 효과성을 입증했다. 또 다른 성공적인 사례는 이스라엘의 오랄코프트 기업에서 개발한 안티 드론 솔루션이다. 이 시스템은 음파 및 레이저 기술을 활용하여 드론을 무력화하는 독특한 접근 방식을 채택했다. 고주파 음파를 이용해 드론의 센서와 통신 장비를 혼란시키고 정밀 레이저로 드론의 중요 부품을 직접 타격하는 방식을 사용한다. 싱가포르의 경우 국가 주요 시설 보호를 위해 첨단 안티 드론 통합 시스템을 구축했다. 이 시스템은 인공지능 기반 드론 탐지 알고리즘, 실시간 추적 기술, 그리고 다층적 대응 메커니즘을 포함한다. 공항, 정부 기관, 중요 인프라 주변에 설치되어 잠재적인 드론 위협을 사전에 차단한다. 유럽에서는 네덜란드 경찰이 독특한 안티 드론 접근법을 선보였다. 훈련된 독수리를 활용하여 불법 드론을 물리적으로 제거하는 방식을 개발했다. 이 생물학적 대응 방식은 전자기적 방해 없이 드론을 안전하게 제거할 수 있는 혁신적인 방법으로 주목받았다. 이러한 사례들은 안티 드론 시스템이 단순한 기술적 해결책을 넘어 복합적이고 혁신적인 접근 방식을 요구한다는 점을 보여준다. 각 시스템은 특정 환경과 위협에 최적화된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하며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다. 드론 보안의 미래는 기술적 혁신, 법적 규제, 그리고 실용적인 대응 전략의 균형에 달려있다. 드론 사이버 보안 체계 구축의 필요성. 디지털 기술의 급속한 발전과 함께 드론 시스템의 복잡성이 증가하면서 사이버 보안의 중요성은 그 어느 때보다 커졌다. 현대 드론 시스템은 단순한 비행체가 아니라 고도의 네트워크화된 복합기술 시스템으로 진화했다. 이러한 환경에서 포괄적이고 체계적인 사이버 보안 접근은 필수적인 요소가 되었다. 사이버 보안 체계 구축의 핵심은 드론 시스템의 전체적인 취약점을 종합적으로 분석하는 데 있다. 여기에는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네트워크 통신, 데이터 관리 등 모든 영역의 보안 위험을 식별하고 대응하는 전략이 포함된다. 특히 드론이 군사, 산업, 보안, 물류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면서 잠재적 보안 위험도 급격히 증가했다.
효과적인 사이버 보안 체계 구축을 위해서는 먼저 위험평가가 선행되어야 한다. 드론 시스템의 모든 구성 요소에 대한 철저한 보안, 취약점 분석을 통해 잠재적 위협을 사전에 식별하고 대응 전략을 수립해야 한다. 이는 단순히 기술적 대응만이 아니라 조직적, 절차적 측면의 통합적 접근이 필요하다. 드론 사이버 보안 체계의 핵심 구성 요소는 크게 예방, 탐지, 대응, 복구의 네 가지 단계로 구분할 수 있다. 예방 단계에서는 보안 프로토콜 설계, 암호화 기술 적용, 접근 제어 메커니즘 구축 등이 중요하다. 탐지 단계에서는 실시간 모니터링 시스템과 이상징후, 알고리즘을 개발해 잠재적 보안 위협을 신속하게 포착해야 한다. 대응 단계에서는 보안 사고 발생 시 즉각적이고 체계적인 대응 프로세스가 필수적이다. 사이버 공격이나 데이터 유출과 같은 긴급 상황에 대비해 명확한 대응 절차와 책임 체계를 사전에 구축해야 한다. 복구 단계에서는 보안 사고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하고 시스템의 정상화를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는 메커니즘이 필요하다. 기술적 측면에서 드론 사이버 보안 체계 구축은 고도의 암호화 기술, 보안 프로토콜, 인증 메커니즘 등을 종합적으로 적용해야 한다. 예를 들어 양자 암호화 기술, 블록체인 기반 보안 프레임워크, AI 기반 이상 탐지 알고리즘 등 첨단 기술을 적극적으로 도입해야 한다. 조직적 측면에서는 지속적인 보안 교육과 훈련, 명확한 보안 정책 수립, 정기적인 보안 감사 등이 중요하다. 단순히 기술적 대응을 넘어 조직 구성원들의 보안 인식과 대응 능력을 높이는 것이 사이버 보안 체계 구축의 핵심이다. 사이버 보안 체계의 구성 요소. 사이버 보안 체계는 현대 디지털 환경에서 필수적인 방어 메커니즘으로 복잡하고 다층적인 접근 방식을 필요로 한다. 효과적인 사이버 보안 체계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여러 핵심 구성 요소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야 한다. 이러한 구성 요소들은 단순한 기술적 도구를 넘어 조직의 전반적인 보안 문화와 대응 능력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첫 번째로 고려해야 할 중요한 구성 요소는 위험관리 프레임워크이다. 이는 조직 내 잠재적인 사이버 위협을 식별하고 평가하며 우선순위를 정하는 체계적인 접근 방식을 포함한다. 위험관리는 단순히 기술적 취약점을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조직의 비즈니스 목표와 연계하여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한다. 이를 통해 한정된 자원을 가장 중요한 영역에 집중적으로 투자할 수 있다. 두 번째 핵심 구성 요소는 기술적 보안 인프라이다. 이는 방화벽, 침입 탐지 시스템, 암호화 도구, 보안 모니터링 솔루션 등을 포함한다. 현대의 사이버 보안 환경에서는 단순한 방어벽을 넘어 지능형 대응 메커니즘이 필요하다.
인공지능과 머신러닝 기술을 활용한 고급 보안 도구들이 실시간으로 위협을 감지하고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제공한다. 세 번째 중요한 요소는 인적 자원과 보안 인식 교육이다. 아무리 뛰어난 기술적 도구를 갖추고 있더라도 인간의 실수나 취약성은 여전히 가장 큰 보안 위험 요인이 된다. 따라서 조직의 모든 구성원들이 사이버 보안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기본적인 보안 절차와 대응 방법을 숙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정기적인 보안 교육과 훈련 프로그램은 인적 보안을 강화하는 핵심 요소이다. 거버넌스와 compliance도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구성 요소이다. 법적 규제와 산업 표준을 준수하는 것은 단순히 법적 의무를 넘어 조직의 신뢰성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이다. 개인정보보호법, 정보보안 관련 국제표준 등을 철저히 준수하면서 동시에 내부 보안 정책을 엄격하게 관리해야 한다. 마지막으로 사고 대응 및 복구 체계가 필수적이다. 완벽한 예방은 불가능하므로 사이버 공격이 발생했을 때 신속하고 효과적으로 대응하고 복구할 수 있는 체계를 갖추는 것이 중요하다. 사고 대응 계획, 포렌식 분석 능력, 데이터 백업 및 복구 전략 등이 포함된다. 위험 분석 및 관리. 드론 운영에 있어 위험 분석은 매우 복잡하고 다층적인 접근이 필요하다. 현대 기술 환경에서 드론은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으며 이에 따른 잠재적 위험 요소도 점점 더 다양해지고 있다. 효과적인 위험 분석을 위해서는 기술적, 물리적, 법적 측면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한다. 가장 먼저 기술적 위험 요소를 철저히 분석해야 한다. 드론 시스템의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에 존재할 수 있는 취약점을 면밀히 조사해야 한다. 특히 통신 프로토콜, 제어 시스템, 데이터 저장 및 전송 메커니즘에 대한 심층적인 평가가 필요하다. 사이버 공격자들은 이러한 기술적 취약점을 악용하여 드론의 제어권을 탈취하거나 중요 데이터를 유출할 수 있기 때문이다. 위험 관리 프로세스에서는 위험 식별, 평가, 대응, 모니터링의 단계를 체계적으로 진행해야 한다. 각 단계에서 드론의 운용 환경, 목적, 탑재 장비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한다. 예를 들어 군사, 보안, 상업, 개인 용도 등 드론의 활용 목적에 따라 위험 요소와 대응 전략이 달라질 수 있다. 데이터 보안 측면에서도 세심한 접근이 요구된다. 드론이 수집하는 영상, 음성, 위치 정보 등은 민감한 개인정보나 기밀 데이터를 포함할 수 있다. 따라서 암호화, 접근 제어, 데이터 삭제 프로토콜 등을 철저히 구축해야 한다.
특히 무단 데이터 탈취나 비인가 접근을 방지하기 위한 보안 메커니즘을 강화해야 한다. 물리적 위험 관리도 중요하다. 드론의 비행 경로, 충돌 위험, 악천후 대응 능력 등을 사전에 면밀히 분석해야 한다. GPS 교란, 전파 방해, 기상 조건 등 외부 환경에 의한 위험 요소도 고려해야 한다. 특히 도심, 산업시설, 민감 지역에서의 드론 운용에는 더욱 엄격한 위험관리 절차가 필요하다. 법적, 윤리적 측면의 위험도 간과해서는 안 된다. 개인정보보호법, 항공 관련 규정, 프라이버시 침해 가능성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해야 한다. 드론 운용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법적 책임과 윤리적 문제를 사전에 예방하고 대응할 수 있는 체계를 마련해야 한다. 위험 관리는 단발성 활동이 아니라 지속적이고 역동적인 프로세스여야 한다. 기술과 위협 환경이 빠르게 변화하므로 정기적인 위험 평가와 대응 전략의 업데이트가 필수적이다. 드론 운용 조직은 최신 보안 트렌드와 기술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학습해야 한다. 정책 및 규제의 필요성. 현대 사회에서 드론 기술의 급속한 발전은 우리에게 커다란 혜택을 제공하지만 동시에 심각한 보안 위험도 야기했다. 사이버 보안 정책과 규제의 부재는 국가 안보와 개인의 프라이버시를 심각하게 위협할 수 있는 잠재적 위험 요소가 된다. 드론 사이버 보안을 위한 포괄적인 정책 프레임워크는 기술적 혁신과 보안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핵심적이다. 이러한 정책은 드론의 무단 사용, 개인정보 침해, 잠재적 테러 위협 등 다양한 리스크를 효과적으로 관리해야 한다. 특히 드론이 국경 감시, 군사작전, 민간 인프라 모니터링 등 민감한 영역에서 활용됨에 따라 법적 규제의 중요성은 더욱 커졌다. 효과적인 드론 사이버 보안 정책은 다음과 같은 핵심 요소를 포함해야 한다. 첫째, 드론 운용자에 대한 엄격한 등록 및 인증 시스템을 구축해야 한다. 이는 불법적인 드론 사용을 사전에 방지하고 책임성을 강화하는 중요한 메커니즘이 될 것이다. 둘째, 드론 통신 및 데이터 전송에 대한 암호화 표준을 수립해야 한다. 이를 통해 외부의 해킹과 데이터 유출을 방지할 수 있다. 국제적 차원에서의 협력 또한 매우 중요하다. 드론 기술은 글로벌 현상이므로 국가 간 표준화된 보안 규제와 정보 공유 메커니즘이 필수적이다. 이러한 국제 협력은 드론 관련 사이버 위협에 대한 공동 대응 체계를 구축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이다. 더불어 기술적 규제와 함께 윤리적 가이드라인도 중요하다. 드론 사용에 따른 프라이버시 침해, 감시의 문제 등을 명확히 규정하고 개인의 기본권을 보호하는 법적 장치를 마련해야 한다.
I'm Dominican, somos primos. <laughs> Somos primos.
이는 기술 발전과 인권 보호 사이의 섬세한 균형을 유지하는 핵심 전략이 될 것이다. 규제 메커니즘은 단순히 제한하는 것이 아니라 혁신을 촉진하고 안전한 기술 발전을 지원해야 한다. 따라서 유연하고 적응적인 정책 접근이 필요하다. 기술의 빠른 변화를 고려해 주기적으로 규제를 재검토하고 업데이트하는 시스템을 구축해야 한다. 정부, 산업계, 학계, 시민사회의 다각적인 협력은 이러한 정책 수립의 핵심이 될 것이다. 각 섹터의 전문성을 종합적으로 반영하는 통합적 접근만이 효과적인 드론 사이버 보안 정책을 만들 수 있다. 물리보안에서의 드론 활용 및 보안. 현대 보안 환경에서 드론은 점점 더 중요한 도구로 자리 잡고 있다. 전통적인 물리보안 방식과 달리 드론은 공간적 제약을 뛰어넘는 혁신적인 접근 방식을 제공한다. 특히 대규모 시설이나 접근하기 어려운 지역의 감시와 모니터링에서 드론의 활용 가치는 매우 높다. 드론을 활용한 물리보안 솔루션은 기존에 고정된 CCTV나 순찰 인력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획기적인 기술이다. 실시간으로 넓은 지역을 빠르게 스캔하고 고해상도 영상을 즉각적으로 전송할 수 있기 때문에 보안 효율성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다. 예를 들어 대규모 산업단지나 국경지역, 중요 인프라 시설 등에서 드론은 인간의 눈으로 접근하기 어려운 지점까지 빠르게 정찰할 수 있다. 물리보안에서 드론의 가장 큰 장점은 유연성과 신속성이다. 전통적인 보안 방식은 고정된 카메라나 제한된 인력에 의존했지만 드론은 동적이고 즉각적인 대응이 가능하다. 화재, 침입, 이상 징후 등의 상황에서 드론은 실시간으로 현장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대응할 수 있는 즉각적인 정보 수집 도구로 활용된다. 그러나 드론을 물리보안에 활용할 때는 심각한 보안 위험도 존재한다. 드론 자체가 해킹되거나 불법적으로 통제될 수 있는 취약점이 있기 때문이다. 따라서 드론의 통신 채널 암호화, 인증 시스템 강화, 비행 경로 제한 등 다양한 보안 메커니즘을 철저히 구축해야 한다. 드론 기반 물리 보안은 다양한 센서 기술과 결합하여 더욱 효과적인 보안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다. 열화상 카메라, 적외선 센서, 고해상도 광학 카메라 등 첨단 센서 기술을 탑재한 드론은 야간이나 악천후 상황에서도 뛰어난 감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 특히 접근이 어려운 복잡한 지형이나 위험한 환경에서 인간을 대신해 정찰 임무를 수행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법적, 윤리적 측면에서도 드론 기반 물리보안은 세심한 접근이 필요하다. 개인정보 보호와 프라이버시에 대한 고려가 반드시 선행되어야 하며 드론 운용에 대한 명확한 가이드라인과 규제 프레임워크가 구축되어야 한다. 드론의 비행구역, 촬영 범위, 데이터 관리 등에 대한 엄격한 규정을 마련해야 효과적이고 윤리적인 보안 솔루션을 만들 수 있다. 기술의 발전과 함께 드론 기반 물리 보안은 앞으로 더욱 정교하고 안전한 방향으로 진화할 것이다. AI와 머신러닝 기술의 접목, 자율비행 기술의 발전, 다중 드론 협업 시스템 등 다양한 혁신적 접근이 예상된다. 이는 단순한 감시를 넘어 능동적이고 예측적인 물리보안 솔루션으로 발전할 잠재력을 보여준다. 물리보안의 개념. 물리보안은 조직이나 개인의 물리적 자산과 시설을 보호하기 위한 포괄적인 전략과 접근 방식을 의미한다. 이는 단순히 물리적 경계를 보호하는 것을 넘어 시설, 장비, 정보, 그리고 인적 자원을 잠재적인 위협으로부터 안전하게 지키는 복합적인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을 포함한다. 물리보안의 근본적인 목표는 승인되지 않은 접근을 차단하고 자산의 무결성을 유지하며 조직의 운영 연속성을 보장하는 것이다. 물리보안은 크게 세 가지 주요 영역으로 구분할 수 있다. 첫째, 외부 경계 보안으로 울타리, 담장, 보안 게이트, CCTV 등을 통해 외부로부터의 무단 침입을 방지한다. 둘째, 내부 공간 보안으로 출입 통제 시스템, 보안 카드, 생체인식 시스템 등을 활용하여 허가받지 않은 개인의 내부 공간 접근을 제한한다. 셋째, 자산 보안으로 중요 장비와 문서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관리하는 것을 포함한다. 현대 물리보안은 단순한 물리적 방어를 넘어 첨단 기술과 통합된 종합적인 보안 접근 방식을 채택하고 있다. 인공지능 기반 보안 시스템, 실시간 모니터링 기술, 빅데이터 분석 등을 통해 더욱 정교하고 예측적인 보안 대응이 가능해졌다. 이러한 기술적 발전은 잠재적 위협을 사전에 감지하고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크게 향상시켰다. 물리보안의 중요성은 단순히 재산 보호를 넘어서는 의미를 갖는다. 조직의 평판, 운영 연속성, 직원의 안전, 기밀정보 보호 등 다양한 측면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한다. 특히 사이버 위협이 증가하는 현대 환경에서 물리보안은 디지털 보안과 긴밀하게 연계되어 통합적인 보안 전략의 중요한 축을 담당하고 있다. 효과적인 물리보안 전략을 수립하기 위해서는 위험평가, 지속적인 모니터링, 정기적인 보안 감사, 직원 교육 등 다각도의 접근이 필요하다. 단순히 기술적 도구를 설치하는 것을 넘어 조직 문화와 보안 인식을 동시에 강화해야 한다.
이는 물리보안이 기술적 솔루션과 인적 요소의 조화로운 통합을 통해 가장 효과적으로 달성될 수 있음을 의미한다.